인복이 없는 사람이 꼭 알아야 할 세 가지. 주변에 이상한 사람들만 꼬이면 인복이 지지리도 없다고 하죠. 문제는 인복이 아니라 사람을 보는 안목에 있습니다. 인복을 스스로 만드는 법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. 첫째, 기회는 딱 한 번만 주세요. 이번이 진짜 마지막이야. 이렇게 계속 생각하다 보면 결국 나만 호구가 됩니다. 한두 번의 실수는 이해해도 반복되면 그건 습관입니다. 사람은 절대 고쳐 쓰는 게 아닙니다. 둘째, 관계가 아닌 사실에 집중하세요. 가까운 관계라는 이유로 참고 있지는 않나요? 가장 중요한 건 내 감정입니다. 상대방 때문에 불편하다면 그 관계는 건강하지 않습니다. 셋째, 먼저 가면을 벗지 마세요. 이 사람은 믿어도 되겠지. 이런 생각 위험합니다. 사람은 시간이 지나야 본색을 드러냅니다. 상대가 먼저 본색을 보이기 전까지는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세요. 인복은 타고나는 게 아닙니다. 사람을 알아보는 안목을 기르면서 스스로 쌓아가는 것이죠.